농촌진흥청은 이천이십오 년 원예 특용작물 분야 최고품질 농산물 생산단지 일곱 곳을 선정하여 발표했습니다. 생산단지 일곱 곳을 소개하면 대상은 국무총리상으로 논산 수박연구회 영농조합법인이, 최우수상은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으로 아산시 배연구회, 영천 국내 신품종 사과연구회, 고창군 수박연합회이며, 우수상은 농촌진흥청장상으로 연천 고려인삼 영농조합법인, 청주시 딸기연구회, 익산 딸기연구회 등 일곱 곳이며, 우리 농산물 품종의 경쟁력을 높이고 새로운 기술을 활용하여 국산 신품종의 가치와 농업 생산자 조직의 경쟁력을 키우는 이들의 도전, 우리 농업의 내일이 더욱 기대됩니다.